국내 조선 3사가 올해 수주 목표를 일제히 초과 달성했습니다. 특히 올해 LNG운반선 수주가 크게 늘어 수익성 개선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홍보나 기자입니다.
삼성중공업을 마지막으로 국내 조선 3사가 올해 수주 목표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지난 23일 오세아니아 지역 선사로부터 LNG운반선 5척을 총 1조 4,568억 원에 수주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이번 계약으로 올해 누계 수주 금액을 92억 달러까지 끌어올리며 연간 수주 목표인 88억 달러의 105%를 달성했습니다. 한국조선해양도 지난 7월 올해 수주 목표를 일찌감치 달성했습니다. 현재까지 총 188척, 221억 5천만 달러를 수주했습니다. 이는 연간 수주 목표액인 174억 4천만 달러의 127.8%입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LNG운반선 42척, 컨테이너선 94척, PC선 24척, 탱커 2척, 벌크선 4척 등입니다. 대우조선해양도 현재까지 LNG운반선 38척, 컨테이너선 6척, 해양플랜트 1기, 창정비 1척 등 총 46척으로 약 104억 달러 상당의 일감을 확보했습니다. 올해 목표인 89억 달러 대비 약 117%를 달성했습니다. 올해에만 42척의 LNG운반선을 수주한 한국조선해양은 해당 분야에서 3년 연속 세계 1위를 기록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도 LNG운반선 38척을 수주하며 창사 이래 가장 많은 일감을 확보했습니다. 조선 3사가 모두 지난해에 이어 2년 연속 수주 목표 달성에 성공하며 실적 개선에도 청신호가 켜질 전망입니다. LNG선은 다른 선박과 가격 차이가 4배에서 5배 이상 나기 때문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올해 3분기 1,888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며 국내 조선 3사 가운데 최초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에 이어 대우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도 내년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일TV 뉴스 홍보나 기자입니다.